찬양 감사합니다. 오늘 봉독한 시편 103편 1절로 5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은택을 잊지 않는 감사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선포합니다. 한번 따라서 합시다. 은택을 잊지 않는 감사. 2025년도 시작한 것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반년이 지났고, 그리고 새로운 반년을 시작하면서 우리는 무더위를 맞게 되었습니다. 지난 시간들을 생각하면 얼마나 우리의 모습들이 연약한 모습인가를 보게 됩니다. 오늘 시편 103편은 다윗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송축하는 내용의 찬양의 시입니다. 우리가 읽은 1절에서 5절까지의 송축하라라고 하는 말이 세 번 나오게 되지요. 송축하라, 송축하라, 송축하며, 또한 103편 뒷부분의 20절 이하의 말씀에 역시도 송축하라, 송축하라, 송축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송축하라라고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께 감사하라라고 하는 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어떤 조건과 모든 것이 맞기 때문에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조건이 맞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상황이 좋은 상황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감사할 수 있는 것, 그것이 우리 믿음의 사람들의 모습인 것이지요. 다윗은 오늘 본문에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다윗은 다른 사람에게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송축하라 하기 전에 자기 자신에게 스스로 내 영혼아, 내 자신에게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릴 것을 고백하고 결단하고 있는 것이 오늘 시편 103편의 말씀이지요. 사실 우리는 삶을 살다 보면 감사하고 기뻐할 일보다 사실은 불평하고 짜증내고 화낼 일에 우리는 너무나도 쉽게 우리의 감정과 그리고 우리의 열정을 쏟아붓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불평이 익숙한 이 시대에 감사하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감사를 잊고 살기 때문입니다. 감사를 잊고 살기에 우리는 감사보다는 오히려 불평이 익숙한 시대에 살고 있는 것이죠.
사실 우리 인간은, 사람은 불평과 원망 속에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라 사실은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여러분, 인간처럼 독립이 제일 느린 생명체는 없습니다. 생명이 짧으면 짧을수록 독립해서 나가는 시간들이 많이 있습니다. 곤충들 보십시오. 알에서 깨어나자마자 스스로 알아서 살아갑니다. 소나 말 보십시오. 태어나서 불과 몇 분 내에 걸어서 혼자 걷습니다. 인간은 그렇지 않습니다. 걷기 위해서 최소한 1년 동안의 부모의 돌봄이 필요합니다. 독립하기 위해서는 적어도 성인이 될 때까지 많은 사람들의 도움과 은혜 가운데 살아갑니다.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가장 큰 힘은 무엇일까? 그것은 내가 사랑받고 은혜받고 사람들로부터 끊임없는 인정과 사랑을 받기 때문에 우리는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믿음의 사람이라고 이야기하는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 덕분에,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는 살아가는 것입니다. 죄의 자녀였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영원한 천국을 소망하며 바라보는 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축복된 삶의 터전을 누리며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공급해 주시는 많은 것으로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모님의 은혜와 사랑, 우리의 이웃의 은혜와 사랑, 성도들 간의 은혜와 사랑, 또한 직장에서 거하는 많은, 많은 동료들의 사랑과 은혜 가운데 우리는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감사를 잃어버리는 가장 큰 이유는 그 사랑과 은혜 가운데 살아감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사랑과 은혜를 잊고 살기에 우리는 감사하지 못하는 것이지요. 다윗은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하나님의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라고 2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베푸신 은택이 무엇일까요? 은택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은혜와 덕택입니다. 은택이란 말은 은혜와 덕택이에요. 누구 덕분에 살아갑니다. 덕택, 은혜와 사랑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누구의 도움을 이야기합니다. 바로 하나님의 은택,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도우심을 잊지 말라는 것이지요. 하나님이 어떻게 도우셨는지 3절 이하에 다윗은 구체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모든 죄악을 사하여 주셨다라고 하는 거죠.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의 사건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또한 우리의 모든 병을 고쳐주셨다고 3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육신의 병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의 병, 관계의 병까지도 치유하시는 치유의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또한 하나님은 4절 말씀에 다윗의 표현은 내 생명을 파별해서 속량하셨다고 말씀합니다. 생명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영원한 생명을 허락해 주셨다는 것이죠. 그뿐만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긍휼과 인자의 관을 씌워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관은 누가 쓰는 것입니까? 왕이 쓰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고 그 관을 씌우시는데 인자와 긍휼의 관을 씌우신다는 것이죠. 바로 하나님의 자녀로, 존귀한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날마다 사랑과 긍휼을 베풀어 주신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은택을 마지막으로 이야기하기를 그는 마치 독수리가 새 힘을 얻고 올라가듯이 날마다 새 힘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날마다 우리를 새롭게 하십니다. 어제와 다른 오늘로 날마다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새롭게 하시고 회복의 능력으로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받았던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바로 우리가 받은 하나님의 은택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죄에서 사해 주셨습니다. 우리의 병을 고쳐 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생명에서 일으키십니다. 긍휼과 인자의 관으로 씌워 주십니다. 그리고 날마다 우리에게 새 힘을 공급해 주셔서 우리가 날마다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하나님의 은택을 알 때, 그 하나님의 은택을 잊지 않고 기억할 때 비로소 우리는 감사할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사실이지요. 하나님의 다윗은 이야기하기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다른 사람이 아니라 자기 자신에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해야 할 일은 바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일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다윗이 이야기하는 감사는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의지의 결단, 행동으로 옮기기 위한 결단이 바로 감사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하나님의 은택을 잊지 않고 기억함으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자가 될 수 있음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쉬운 일을 선택하고자 합니다.
내가 땀 흘리고 애쓰고 돈 버는 것보다 땀 덜 흘리고 수고하지 않고 돈 버는 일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나라에서는 불로소득, 땀 흘리지 않고 얻은 불로소득에 대해서는 세금을 많이 매기게 되지요. 사람들은 누구나 쉬운 일을 선택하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기억은 그 쉽고 즐거운 일은 금세 빨리 잊어버리고 힘들고 어려웠던 고통의 순간들은 오래 기억나게 합니다. 참 이상하죠? 힘들고 어려운 일보다 쉽고 편안한 일을 하고 싶은데 우리의 기억 속에는 쉽고 편하고 즐거운 일보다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훨씬 더 오래 기억됩니다. 내가 하고 싶지 않았던 일이기 때문에, 내가 피하고 싶었던 일이기 때문에 우리는 힘들고 어려운 일들을 더 오래 기억하게 되는 것이죠. 어떤 집의 아들이 교통사고를 났습니다. 그런데 차는 폐차가 될 상황이었는데 그 운전자는 건강한 모습으로 그 차에서 걸어 나왔습니다. 그리고 병원에서 진료를 받게 되지요. 그 소식을 듣고 아버지가 달려와서 이야기할 때 아들은 아버지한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버지, 저는 오늘 하나님이 살려주셨어요. 기적을 보았어요. 차가 저렇게 폐차가 됐는데 저는 멀쩡합니다. 그러자 아버지가 이야기합니다. 얘야, 나는 오면서 더 큰 기적을 경험했단다. 그러자 아들이 깜짝 놀래요. 자기보다 더 큰 사고를 당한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아버지가 이야기합니다. 얘야, 내가 아무런 문제 없이 사고 없이 여기에 온 것은 더 큰 기적이란다. 우리는 기적을 생각할 때 확률적으로 일어나기 어려운 일들을 기적이라고 우리는 생각합니다. 불가능한 일들이, 우리의 상식과 생각에는 불가능한 일들이 내 앞에 펼쳐질 때 우리는 그것을 기적이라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기적이라고 하는 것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살아있는 것 자체가 기적입니다. 우리의 생명이 존재하는 것만으로 기적입니다. 너무나도 쉬운 일이라 우리는 생각합니다. 너무나도 당연한 일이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숨쉬는 것, 우리가 움직일 수 있는 것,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할 수 있는 것, 이것은 당연한 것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요, 우리의 삶의 기적을 우리는 끊임없이 맛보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소중한 것을 잃을 때 비로소 그 소중한 것을 기억하게 됩니다. 다리가 불편하면 다리의 소중함을 알게 되지요. 건강을 잃으면 우리는 건강에 대한 소중함을 알게 됩니다. 부모님이 계시지 아니하면 부모님의 소중함을 그리고 그 은혜를 기억하게 됩니다. 우리의 이웃이 없어져 봐야 우리는 이웃의 소중함을 알게 됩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리지 못해 봐야 예배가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우리는 알게 됩니다. 여러분, 저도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군에 입대한 젊은이들 훈련소에서 교회 와서 예배드리는 첫날 울지 않는 사람들이 거의 없습니다. 앞에서 찬양하는 그 찬양의 소리가 마음을 움직이고 눈에는 나도 모르게 눈물이 흐릅니다. 예배의 소중함을 깨닫는 순간 우리는 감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잃어버리고 잊고 지나서 비로소 그 소중함을 깨닫는 감사가 아니라 이미 우리 안에 소중한 존재가 우리 주변에 있을 때 우리는 감사할 수 있는 자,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감사의 모습이라고 하는 사실이지요. 모든 것이 없어지고 모든 것이 사라지고 모든 것이 약해져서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내가 존재하는 것만으로 하나님이 이미 허락하신 모든 것으로 감사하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맥추감사주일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맥추감사주일은 맥추, 보리를 수확하는 절기입니다. 제 친구 목사님, 전라도에서 목회하시는 목사님은 맥추감사주일은 정말 맥추감사주일처럼 드리더라고요. 요즘에 한참 추수하는 게 양파, 감자, 마늘 이것을 강단에다 가득 싸놓고 또 보리도 싸놓고 예배를 드리더라고요. 그 모습을 보면서 제가 댓글을 달았습니다. 진짜 맥추감사절, 진짜 맥추감사주일을 지킨다고요. 여러분, 우리는 보리 농사도 짓지 않습니다. 양파도 마늘도 감자도 수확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맥추감사주일을 지켜야 합니까?
그저 헌금하기 위해서요? 아닙니다. 하나님이 이미 베풀어 주신 놀라운 은혜, 그 은혜를 기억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절기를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절기를 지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고 살아왔었던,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지 못하며 살아왔었던 우리의 일상이 적어도 이 감사 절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끊임없이 베풀어 주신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잊고 살아왔었던, 기억하지 못했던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기를 하나님은 원하시고 계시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감사 절기를 통해서, 맥추 감사주일을 통해서 우리 안에 베푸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택을 기억하고 감사의 회복이 일어나는 복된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기억합니다. 그래서 잊지 않았기에 감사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감사해야 할까요? 은혜는 기억에서 자라게 되고 감사를 통해서 꽃을 피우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감사를 표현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떻게 표현합니까? 첫 번째로 우리는 예배를 통해서 감사를 표현해야 합니다. 예배는 우리의 겉모습을, 우리의 자랑거리를 하나님 앞에 드려 하나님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이만큼 잘 살았습니다. 내가 이만큼 보기 좋습니다. 내가 이만큼 살았습니다. 라고 하는 모습을 하나님께 보여드리고 사람들 앞에 자랑하기 위해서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끊임없이 베풀어 주신 그 은혜에 감사하기 위해 우리는 예배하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우리는 예배를 통해서 감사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두 번째로 감사의 표현은 바로 드림을 통해서 감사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내가 누군가에게 큰 은혜를 입었다면 그 사람에게 보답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그 사람의 마음을 헤아리고 선물을 보내주고 싶지요. 하나님 앞에 감사라고 하는 것은 무엇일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 앞에 드려야만 감사하는 것입니다. 물질을 드릴 수 있습니다. 시간을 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의 몸과 우리의 삶을 드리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감사의 표현이라고 하는 것이지요. 몸은 여기 와 있어도 우리의 마음이 다른 곳에 머문다면 우리는 온전히 하나님 앞에 드리지 못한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물질을 드린다 하면서도 아까운 마음으로 어쩔 수 없이 형식적으로 드린다면 하나님께서 기뻐받지 아니하실 것입니다. 아니, 우리의 감사가 거짓된 감사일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물질을 드리고 몸을 드리고 우리의 시간을 드리고 우리의 정성을 드릴 때 비로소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잊지 않고 감사하는 우리의 믿음의 삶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찬양으로 감사하는 것입니다. 찬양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의 믿음의 고백입니다. 찬양은 기쁠 때뿐만이 아니라 때로는 우리에게 슬플 때도 찬양합니다. 그러나 그 찬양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 끊임없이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응답하게 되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우리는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우리의 믿음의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삶을 살다 보면 불행하게 보이는 일들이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것이 나에게 일어난 일 때문에 우리는 때로는 불평과 원망을 늘어놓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그 시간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시간이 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감사하는 믿음의 삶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다윗이 오늘 고백한 것처럼 자신의 영혼을 향해서 우리 스스로 선포하며 살아갑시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하나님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이 고백이 다윗의 고백이 아니라 맥추감사주일을 보내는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